여기까지.
여기까지.
가이드를 잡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두상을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눌렀을 때 가장 튀어나온 부분 가이드로 잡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위에는 길고 밑에는 짧게끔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가이드를 잡는 거예요. 이렇게
가이드.
형태가 되면서 가이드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섬세하게 자르는 걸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빠르게 하는 걸 연습하시면 돼요. 여기도 한꺼번에 하지 말고 나눠서 섬세하게. 어때요? 선 라인이 이어 라인이 그대로 나오지.
생겨요.
이렇게 라인을 또 잡아줘야 돼. 잘라주셔야 돼요, 여러분. 여기까지.
여기까지.
diagonal로 갑니다. 똑같이. 손가락을 사용해서 디테일하게 자르느냐. 중간에 이런 말 할 수 있지. 교수님, 여기서 그냥 scissor over comb으로 하면 되잖아요. 고급 고객을 잡으려면은 그래야지 단가를 올릴 수 있어요. 눌러주고 여기다 클립 처리를 하셔도 되고, 클립 처리 안 해도 된다 하면 그대로 손으로 잡아서 딴 다음에 가이드 보고 조금씩 자르면서 가는 거예요. 둥근 형태가 보이시죠? 네.
네.
하지만 계속 elevation 하면은 여기가 쭉 짧아지겠지. 센터를 넘어가는 곳까지. 그러면은 이런 라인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세밀하게 컨트롤하다 보니까 이 클립도 중요해. 그치? 이런 악어 클립은 세밀하게 컨트롤하기에는 부적합한 클립이에요. 힘으로 이겨내야 돼. 어. 잘라봐요. 어, 그렇게. 그렇지. 왼쪽 발 살짝 구부리고. 그렇지. 아, 너무 많이 자르지 말고. 어, 그렇지. 다시 잡고 또. 어, 그렇지. 맞아, 맞아. 크게 틀리지 않아. 어색해하지 마. 응. 이렇게 하면서 다시 잡고. 어. 어, 그래, 잡을 게 없네. 이렇게. 그리고 삐져나온 거는, 그치, freehand 기법으로 그냥 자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지.
이렇게.
어, 그렇지. 어, 그렇게 자르는 거야. 어. 아니면 반대로 가서 잘라도 되고. 그렇지. 그렇게 잘라내는 거야. 어. 음. 두 번 나와서 잘라야 돼요.
이렇게?
위에 가위를 잘랐죠? 아니, 아니. 세로로. 세로로 자르는데 두 번으로 나와서. 세로인데 한 번에 다 못 자르잖아.
아,
어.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줘요. 어? 본인만의 <laughs> 리듬감. 그치. 남자들은 그런 거 빨리 찾는 거야. 여자분들도 하면서 찾으시면 돼요. 음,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저희는 자르기 힘들겠다. 응? 자를 게 없겠다.
전 너무 많은데요.
아이고, 내가 자를게.
여길 잘라야 되는데 여길 잘랐어요.
응.
어떡해요?
무슨 생각하는 거야 지금? 어? 다 잘라 여기. 여기 잠깐 잘라. 응. 마음이 어디가?
너무 짧게 자른.
너무 짧게 잘랐어? 괜찮아. 딴 사람도 짧아. 응, 그렇지. 여기가 힘이 들어가. 목에 힘이 들어간 것보다 거기에 힘이 들어간 게 좋아.
봐봐, 내, 내 다리 어깨 넓이로 해야 된다고 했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리고 그렇지.